미니 소파나 2인용 식탁 등을 놓고서 식사를 하거나 여가를 즐길 수 있게끔 공간이 되어 있고요. 네, 출입문을 열고 들어와서 안에 실내 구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이는 공간이 1.5룸 내 거실 공간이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주방 공간, 욕실 공간, 그리고 안쪽에 침실 공간이 따로 배치가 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출입문 옆에 쪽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입문 옆쪽에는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칸막이 시설로 되어 있는 신발장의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출입문 옆에 쪽에는 붙박이식 스타일로 책상 세트를 꾸며놓은 모습입니다. 위쪽에는 공간 박스 형태로 책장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래쪽에는 양 옆쪽으로 서랍칸이 배치가 되어 있고 그 위쪽에 모니터 겸용 TV와 와이파이까지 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 의자는 빠져 있는데 입주하실 때쯤에 의자를 넣어드릴 예정이고요. 그 옆에 쪽에 보시면 여기는 옷장입니다. 옷장문 한번 열어서 보겠습니다. 네, 옷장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길다란 형태의 행거형 옷걸이가 위쪽에 설치가 되어 있어서 길다란 코트나 롱패딩 등을 걸어서 보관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1단으로 되어 있는 서랍칸이 있어서 양말이나 속옷 등을 보관해 놓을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옷장 옆쪽에는 여기는 보일러실인데 문을 잠깐 열어 놓았어요. 보일러 연통의 모습 보이고 아래 바닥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여유 공간이 있어서 캐리어나 불필요한 짐들을 넣어 놓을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입구 쪽에서 바라본 1.5룸 내의 거실 공간 되겠습니다. 미니 소파나 2인용 식탁 등을 놓고서 식사를 하거나 여가를 즐길 수 있게끔 공간이 되어 있고요. 위쪽에 보시면 벽걸이 에어컨하고 빨래를 널어서 말릴 수 있도록 세탁물 건조봉까지 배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창문도 큼지막하게 빠져 있는 편이었고요. 네, 다용도실 앞쪽에서 바라본 거실 공간과 주방 공간의 모습 되겠습니다. 조금 천천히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입문 옆쪽에 이렇게 큼지막한 냉장고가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 옆쪽으로 보시면 여기가 주방 공간인데 상부장하고 전기 후드, 전자레인지의 모습 보입니다. 아래쪽에는 빌트인 방식으로 인덕션하고 드럼 세탁기가 배치가 되어 있고요. 큼지막한 하부장의 모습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쪽에 보시면 두 개의 문이 있는데 정면에 보이는 문이 욕실이에요. 욕실문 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욕실 같은 경우에는 1.5룸답게 굉장히 널찍하게 빠져있는 편이고요. 컨셉은 화이트 타일로 꾸며놓은 모습입니다. 위쪽부터 보시면 수건장하고 거울이 보이고요. 세면대하고 좌변기가 별도로 빠져있고 코너 선반하고 샤워기가 별도로 빠져있는 모습입니다. 바닥은 공간과 타일은 이렇게 디자인 되어 있습니다.
네, 마지막 침실 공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을 열어놨었고요. 여닫이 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 침실은 온전히 침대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 공간은 요 정도로 빠져 있는 편이고요. 침대는 슈퍼싱글 사이즈의 서랍형 침대였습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린 1.5룸 같은 경우에는 거실과 침실이 별도로 나눠져 있는 거실형 1.5룸이었습니다. 공간도 굉장히 여유있게 빠져있고 풀옵션으로 잘 갖추어져 있는 신축급의 1.5룸이었습니다.